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산면, 평은면, 문수면, 장수면, 효천일동 지역구 국민의힘 손성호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영주댐 상류지역 유휴지 활용 계획 추진 실태를 점검하고 개선 방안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영주시에서는 지난 이천이십 년도에 영주댐 상류지역 유휴지 활용 방안 용, 수립 용역을 계약 체결하여 이듬해 준공한 바 있습니다. 이 용역에서는 영주댐 조성으로 형성된 댐 주변 지역, 댐 주변 지역 중 이산면 번개뜰과 계산뜰 일원 백십칠만 제곱미터 부지의 활용 방안으로 국가 백년정원 조성을 제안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업, 추정 사업비 총 구백억 원을 들여 생태보전지구, 생태관광지구 등의 사업을 추진하자는 것이 용역의 핵심 내용입니다. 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정원의 역사는 오래되었습니다. 자연과의 접촉이 지금보다 훨씬 좋았던 조선시대에도 문인들은 글과 그림을 통해 상상의 정원인 의원을 만들 정도로 이상적인 정원을 갈구하였고, 유럽에서는 탈산업화를 거치면서 쇠락해진 도시를 쇄신하기 위한 수단으로 정원을 활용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독일의 슈투트가르트는 천구백삼십구 년에 채석장과 폐기물 처리장 부지에 제국정원 박람회를 개최한 이후 천구백삼십구 년까지 다섯 차례의 박람회를 개최하여 도시 쇄신은 물론 도시 전체적인 녹, 녹지 체계를 완성하였습니다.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대영 제국의 상징적인 도시인 리버풀도 쇠퇴 도시를 재생하기 위해 폐기물 처리장이었던 항무지의 세계 최초의 국제정원 박람회를 개최함으로써 도시 전체의 재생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정원을 도시의 쇄신과 재생의 중요한 수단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원 박람회는 고용 창출, 공간 정비, 여가 기회 제공, 매력도 제고 등의 효과로 인해 도시 발전의 촉매제로 인식되면서 경기도는 이천십 년도에 제일 회 경기 경기정원문화 박람회를 개최한 이후 올해로 제십일 회 박람회를 개최할 예정이고, 순천시에서는 이천십삼 년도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이후 이천십오 년 제일 호 국가정원 지정, 그리고 올해로 다시 이천이십삼 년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정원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수목원 조성 및 진흥에 관한 법률이 수목원 정원 조성 및 진흥에 관한 법률로 개정되고, 정원 육성과 국가 및 지방정원 등의 지정 등록에 관한 근거가 마련되어 이천이십삼 년 현재 두 개의 국가정원과 다섯 개의 지방정원이 지정 등록되었으며 사십 개소가 지방정원 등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본 의원은 영주시에서 국가 백년정원 조성을 홍보한 지 이 년이 지난 지금 이 사업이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집행부에 묻고자 합니다. 다른 지역에서 정원에 관심을 가지니까 영주시에서도 유행처럼 검토해 본 것인지, 아니면 정말 영주댐의 수질 보존에 기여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공간으로 조성하려고 추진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본 의원은 영주시에서 후자의 의도로 계획한 것이라고 믿고 싶지만 댐 주변 지역을 가득 메운 버드나무 등 잡목들, 그리고 석포구에서 국가 백년정원 조성을 외롭게 외치고 있는 현수막을 접하노라면 집행부의 실천 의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집행부에 요청합니다. 실천 의지가 없이 감언이설로 국가 백년정원을 홍보한 것이라면 용기 있게 계획 포기를 선포하여 시민들에게 솔직함을 표현해 주시고, 실천 의지가 있다면 우보천리와 우공이산의 각오로 하나씩 실행에 옮겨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본 의원은 영주시가 국가 백년정원 조성에 대한 의지를 지금도 가지고 있다면 제자리 걸음에서 조속히 벗어나 추진에 박차를 가해줄 것을 강력히 주문합니다. 본 의원은 국가 백년정원이 지속 가능한 생태 필터 역할을 수행하여 생물 다양성 유지와 영주댐 수질 보존에 기여하는 것은 물론 시민의 삶, 삶의 질 향상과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되는 공간으로 조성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몇 가지 사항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지속 가능한 성장 측면에서 마스터 플랜을 수립해야 합니다. 기존의 용역 구도상의 대분류상의 지역, 지역별 용도만 부여하고 있어 개략적인 토지 이용 정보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과 현, 어, 실현성을 위해서는 공간 전체는 물론 지구별 세부적인 토지 이용 계획과 내외부 동선 계획, 생태 통로 계획 등을 담은 마스터 플랜을 수립해야 합니다. 마침 하천가에서는 올해 영주댐 주변 개발사업 기본구상 및 타당성 조사 용역을 준비하는 중이니만큼 이 용역에서 국가 백년정원 계획을 꼼꼼히 재검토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갈대습지의 조성입니다. 갈대습지는 비점 오염원을 상시 처리하여 영주댐의 수질 개선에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생물에, <clears throat> 생물에게는 서식처의 기능을, 시민들에게는 생태공원 및 교육장의 역할을 합니다. 지하호 수질 개선을 위해 인공적으로 조성한 안산 갈대습지는 수질 개선과 생태관광의 대표적인 사례 지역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집행부에서는 반드시 현장을 방문해 볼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갈대는 사료로서의 가치도 높기에 집행부에서는 습지, 습지부의 유휴지에 대한 갈대 습지 조성을 적극 검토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셋째, 시범사업 추진으로 자신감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중장기적인 계획은 인내와 더불어 자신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마스터 플랜 수립 후 사업별 국가 지원 여부를 파악하여 사, 시범사업의 추진 후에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로 생태계 회복 등과 관련된 시범사업은 환경부의 생태보존 부담금 반환 사업으로 추진하고, 경관 개선 사업은 농식품부의 경관보존 직불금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목표 설정과 제도적 근거를 마련할 것입니다. 현 시점에서 제일 회 경상북도 정원박람회 개최와 경상북도 제일 호 지방정원 등록을 목표로 설정하고 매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원 조성과 정원문화 확산을 뒷받침할 수 있는 가칭 정원문화 조성 및 진흥에 관한 조례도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거버넌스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지속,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공동 목표 달성을 위해 국토환경계획 연동제가 마련되었듯이 영주댐 상류지역 유휴지의 효율적 활용을 위해서는 하향식 운영구조와 개발 위주의 행위만 참여하는 소극적 거버넌스에서 벗어나 개발과 환경을 포괄하는 개방적이고 적극적인 구조로 만들어야 합니다. 중앙 차원에서는 물관리가 일원화된 만큼 환경부와 수자원공사가, 지역 차원에서는 집행부와 환경단체를 포함한 다양한 시민단체, 관련 분야 전문가, 그리고 지역주민 등 다양한 이해 당사자들을 포함해야 합니다. 특히 대상 유휴지가 국유지인 만큼 이것의 효율적 활용을 위해서는 댐 관리는 물론 인공습지 조성, 각종 개발사업 추진 등 관련 경험과 노하우가 풍부한 한국수자원공사와 협조 체계를 공고히 해야 할 것입니다. 박남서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지난 이월 이십팔일 부석면 임곡리에서 내성천 비점 오염 저감시설 착공식을 했습니다. 영주댐으로 유입되는 내성천 상류에서부터 오염원을 줄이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비점 오염원, 오염 저감시설을 갖추었다고 해서 내성천으로 합류하는 영주와 봉화의 지천, 그리고 내성천 본류의 비점 오염원을 모두 줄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시화호로 유입되는 세 개의 하천의 수질 개선을 위해 조성한 갈대 습지가 많은 시행착오 끝에 수질 개선 효과와 동식물의 서식지가 되었음은 물론 사람들이 찾는 공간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것은 영주시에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할 것입니다.
시정에 시급한 사업과 현황들도 많겠지만 본 의원이 제안한 사항을 꼼꼼히 챙겨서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지속 가능한 영주 발전에 힘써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석포교에서 경축 제일 호 경상북도 지방정원과 환영 제일 회 경상북도 정원 박람회를 박람회 현수막을 보는 날이 조속히 오기를 희망하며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